차비가 진짜 잘하는 거임.
하하.
상자주의 생명.
차비 갑자기 존경스러워지는데 이거 하니깐?
나 게임 스트리머.
어 잠깐만.
미안, 난 저체 스트리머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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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미안, 나 마크 스트리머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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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응?
클래식. 아 이거 난이도를 좀 설정해야 되는데 제가 아까 한, 한 시간 정도 플레이해봤는데 쉬움으로 하면 너무 쉽더라고요. 그럼 쉬움으로 하죠.
어, 그래요? <laughs>
음, 딴 건 안 해봤는데.
어, 저 캐릭터 뭐야? 저게 현질러인가?
나도 이거.
도적 해야겠다.
<laughs>
혹시 그 이슬비로 한번 가는 게 어떨까요? 이게 폭풍으로 하면 좀 어지러울 것 같은데.
근데 이슬비 너무 쉽긴 할 텐데.
어, 오케이. 근데 노멀일 테니까 노멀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야, 우리.
음.
피지컬 다 자신 있는 사람들인가?
<laughs> 저건 뭐지?
다들 그러면 그 사냥하고 그 일 라운드니까 각자 그 쪼개져서 그 아이템 먹고 그 만나는 걸로 합시다.
네. 네.
네.
좋아요. 그리고 보스 아이템은 인원당 하나씩 주기 때문에
보스
어,
보스
하나씩만 먹어야 됩니다.
네.
보스 저, 저 왔는데 그 미리 열어둘게요. 알아오세요.
넵.
네.
네.
멋사 죽는 거 아니지?
절대 안 죽어.
아, 앞에서 맞아주니까 너무 편하네.
곧 죽을 듯.
오호.
죽었어요.
나이스. 이제 이러면 보스 아이템 네 개라서 한 명이 더 먹을 수 있거든요? 좋은 전략. 나 어디 잡았당.
아이템에 치유 관련 뜨는 게 제일 빨라서.
오고.
뭐야 이거 보스템 왜 이리 많이 줘? 일단 인당 두 개씩 먹으세요.
네.
난 죽었어.
하나씩 더 먹어도 되겠다. 못사가 죽어서. 음.
차비가 몇 개씩 먹었는데?
차비 이거 반지 몇 개 끼는 거야 너.
<gasps>
세 개. <laughs> 아니, 아니, 두 개 먹으려고 했는데 먹는 느낌이 안 나가지고 뭐지, 먹은 건가?
아니, 왜 이렇게 많이 껴?
하고 밑에 보니까 세 개였어.
너무 대식가야.
우가우가.
헉.
우와! 되졌는데? 이거 내가.
자니 죽으면 어떡해 우리. 아니 얘들 대가리가 어딘지 모르겠네. 백 어택이.
어, 멋사 죽었다.
아이고 파산.
<laughs>
나 죽으면 어떡해.
어, 어.
아니 이거 슬라임이 너무 빡세. 슬라임이 막 분열해.
아이고, 나 죽었다.
이 핀피에 어떻게 봐?
야 차비가 압도적인데?
흰게 오른쪽으로 넘기면서 먹을
헤헤. 하하.
터치.
<laughs>
아 저 캐릭 해야겠다. 이거 안되겠다.
히히. 가자!
난 난
음 현질캐. 음, 음 맛있,
고고!
난 못 사.
음 맛있, 음 맛있, 음 맛있다.
아, 아.
규식이 없어?
난, 난 괜찮아.
<laughs>
난 코만도가 좋아. 좋아서 하는 거임.
아, 근본파, 약간 낭만파.
와, 이거 진짜 소외감 느껴지네. 세 명 다 죽었으니까.
이거 스나 쏘고 중간에 뿅 뜨는 거 뭐예요?
그거 좌클릭 정확하게 맞추면은 그 장전 빨리 된대.
그런가?
걔 컨트롤 캐릭이었네 이거.
어.
차비가 진짜 잘하는 거임.
하하.
상자주의 생명.
차비 갑자기 존경스러워지는데 이거 하니깐?
나 게임 스트리머.
어 잠깐만.
미안, 난 저체 스트리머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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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미안, 나 마크 스트리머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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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규식인 무슨 스트리머?
스트리머였던 것.
<laughs> 왜요? 왜요? 방송하시잖아요.
빨간 선 안으로 인해주세요.
네.
어 뭐야? 차비 뭐 먹었나? 왜 이렇게 세?
이거 잘 맞추면 헤드댐?
아, 잘 아, 못 맞췄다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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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머리 데미지 아니고 오른클릭하면은 그 그 저기 아니 약점이 나와요.
어,
약점을 맞추면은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요. 아 진짜 정말로 아, 다 똑같은데.
다 똑같.
아니
<laughs> 잠, 잠깐만.
맞지? 다 똑같지.
그래 다 똑같은데 미안. 이게 스트리머
아니 아니 아 이게 아니야 아니야
미안해.
미안해.
아니야.
마크 스트리머 저체 스트리머 스트리머였던 거 반성이라 진짜.
아니 아니 그 다 똑같다는 말이 그러니까 그 다 이렇게 약점을 맞추면 똑같이 데미지가 나올 수 있다 이거지.
이미 상처받은 사람들입니다.
아니.
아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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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리 아파 왜 이리 아파 왜 이리 아파.
아 뜨거워.
왜 이리 아파.
죽나? 어?
어 못
어 뭐야?
안돼 못 써요.
아니 왜?
어이 나 갑자기 불 맞고 죽었음. 뭐임? 아 저 다음 판부터 참여하기로 했어요. 지금 게임 다운 중이라서 지금 관전 중이에요.
아.
와 미친 죽었어. 아 이거 쫄몹을 죽여야 되는데 너무 항아리만 보고 있었네.
어? 뭐지? 나 죽음.
나도 죽었어.
어?
아 끌어당긴다. 아이고.
어때 뭐 찐막 갈까요?
오케이.
솔직히 이제 다들 할 줄 알아서 깰 것 같은데?
어.
헉.
자리요. <laughs> 자리요.
질.
<laughs>
몹 잡히기만 해.
멋사가 바로 열자고 했더니 찾았지만 못 찾았다고
차.
아니 돈은 내가 썼는데?
튀어.
어이가 없네. 양아치 같은 거. <laughs>
아까 보라색
어 여기 여기 그거 있다.
아이고 아이고.
곰돌이.
곰돌이?
곰돌이 좋습니다. 일정 확률로 그냥 공격 한번 무시해줘요.
아하.
뱀감이라.
어. 곰돌이 어디? 나 핑 한 번만.
가는 거? 차비야 그냥 이 어, 봐봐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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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는 거야. 나 따라와봐.
완벽하게 이해했어.
일로 일로.
아직 안 열었는데 돈 있는 사람 여세요.
여기서? <laughs> 어 여기 있다.
아 호이?
아호이 아호이
아 호이.
응?
어머머머머.
아니 내 곰돌이 하나 떨어졌는데 그럼 어캄?
어 그거 사라져.
아!
저런.
아니 바닥으로 아니 바닥 바닥으로 떨어졌어.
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?
곰돌이 나중에 먹으면 되지 어? 곰돌이 여기밖에 없나?
음.
아까 그 규시가 찍어놨었는데 여기 어디였는데?
<gasps> 뭐야 나 피 왜 이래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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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와 미친.
못 나왔다.
원래?
어!
안 잡아줘.
차비 아프다.
어 나 죽었어. 뭐야?
차비 아프다.
아니 딜센 너네들이 죽으면은
잡았다!
잡았다.
나이스. 해파리, 해파리 조심해.
어, 나 먹을 뻔했다.
어, 미사일 많다.
이거 차비님이 다 드세요.
어, 잠시만요. 제가 저승밥을 먹게 생겨가지고
차비야.
전 죽었거든요.
지금. 아! 다 먹어?
저 템 먹고 들어가 버리자. 어.
템 다 먹고?
눌러버려.
어, 됐지?
이.
눌러.
눌러, 눌러, 눌러.
Nice!
나이스.
어, 이거 시점
오케이.
Good!
신기하다.
오.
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마지막 스테이지거든요?
오케이.
어.
무슨 안 쏴지는데?
네, 차비 여기 몬스터 한 마리 한 마리 엄청 세.
와.
어, 와, 나 바로 죽었어.
우와.
뭐야? 이거 어떻게? 아니, 이거 깰 수 있어? 나 한 세 대 맞으니까 죽는데 쟤네들한테?
다이노는 한 대 맞으면 죽겠는데 그냥.
우와! 나 두 대 맞고 죽는데요?
응?
우와.
어어어어어어.
응? 응?
<laughs> 이게 뭐야?
어? 아, 재밌었다.
재밌었다.
동해 난이도면 깼네.
재밌었다. 쉬움으로 찐막?
전 그렇게 생각해요. 쉬움하면 무조건 깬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맞지, 맞지, 맞지. 한 명이 없네?
한 명 이끈 것 같은데?
어, 뭐야, 누가 껐어? 유식아.
초대 좀.
<laughs>
안 죽어, 안 죽어.
오.
에츄? 에츄?
재밌었다.
아, 재밌었다.
재밌었다.
재밌었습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